안녕하세요. 영찬쌤입니다. 자, 오늘은 마플시너지 공통수학 2고요. 공통수학 2의 함수 대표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첫 번째 시간이고요. 자, 시작할게요. 자, 집합 x라는 요 원소 1, 2, 3이라는 요 세 개의 원소가 y라는 집합 0, 1, 2, 3으로의 대응이 f래요. 그러니까 f라는 함수가 1, 2, 3을 넣었을 때 f라는 함수에 1, 2, 3을 넣었을 때 y라고 하는 요 집단에 대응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지금 보면 1은 2에 가 있고 2는 0, 3은 2에 가 있네요. 여기서 중요한 거, 함수에서 이제 x는 화살표를 하나만 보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지금 1이 2로 갔잖아요. 요 1이 2로 가면서 요 1이 0으로 간다. 이렇게 되는 거는 당연히 함수가 아니에요. X 하나는 화살표 하나만 보내야 돼요. 두 개 보내면 안 된다. 이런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요게 이제 함수값이죠. 얘는 이제 대응되는, 그러니까 함수에다 집어넣는 숫자고, 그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요 대응값, 요게 이제 함수값인데, 함수값은 화살표를 여러 개 받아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함수값은 화살표 여기는 지금 1하고 3에서 두 개 받았죠. 여러 개 받아도 상관없어요. 우리가 이제 2차 함수 생각해봐도 그렇죠. 두 x값이 똑같은 y값으로 대응이 됐던 것처럼 요 함수값은 여러 개의 x가 대응이 되어도 된다. 단 x는 화살표를 하나만 보내야 된다. 이게 이제 함수의 조건이었죠. 자, 어쨌든 얘는 지금 함수가 됐어요. X는 하나만 대응이 돼, x는 하나씩만 화살표를 보냈고 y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얘기를 하자면 여기 지금 함수 f에 들어가는 요 1, 2, 3, 요 집합 x를 우리가 정의역이라고 그러고요. 요 집합 y, 요 전체 숫자를 공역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공역이라고 하고, 요 정의역이 대응된 숫자 0하고 2, 요 두 개, 0하고 2가 지금 대응된 요 두 개를 우리가 치역이라고 불러요. 함수값이라고도 부르고요. 그러니까 정의역은 x값이고 공역은 이제 y값인데, 요 치역은 우리가 fx 이렇게 쓰는 애들이겠죠. 자, 이렇게 기본적인 설명 잠깐 하고 넘어갈게요. F라는 함수에 1을 넣었더니 얼마에 대응됐어요? 2에 대응됐죠. 이거 맞는 보기일 거고요. 함수 f의 정의역은 x이다. 즉 여기 f에 들어가는 숫자들 정의역 x 맞죠? 그 다음에 공역은 y이다. 요것도 아까 말한 것처럼 맞죠?
그 다음에 함수 f의 치역, 즉 함수값, 요 1, 2, 3이 대응된 숫자 함수값을 물어봤는데 요 치역은 우리 지금 0하고 2 두 개였죠? 근데 1, 2, 3이라 그랬으니 얘는 틀렸겠네요. 그래서 답은 4번이 될 거고, 5번 보면 지금 함수의 조건은 다 만족을 했죠. 왜? x가 정의역으로서 모든 x가 다 화살표를 보냈고, x가 화살표를 하나씩 보냈고 모든 x가 다 대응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함수죠. 그러니까 x에 만약에 여기 4가 있는데 이 4가 화살표를 보내지 않았다? 그럼 이거는 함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다 화살표를 보내야 되고 그 정의역은 화살표를 하나씩만 보내야 된다. 요게 이제 함수의 정의였죠. 함수의 조건이었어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다음 문제 1226번이고요. 함수 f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이렇게 정의가 된대요. 함수 fx가 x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2x 더하기 1, x가 1을 넣으면 3이죠. 여기 1,3을 지나면서 여기 기울기가 2인 이렇게 직선 이렇게 될 거고, x가 1보다 크면, x가 1보다 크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 x가 1이 넣으면 3이죠. 똑같은 3이네요. 1,3이고 얘가 지금 위로 볼록인 2차 함수 그래프인데 얘가 이렇게 내려가죠. 그렇죠? 왜냐면 얘는 지금 0,4를 꼭지점으로 가지니까 1,3에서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이렇게. 자, 이런 함수 그래프가 됐어요. 이 다음에 해야 될 건 f-2랑 f2를 구하라 그랬는데 요 함수 f에 마이너스 2를 넣을 거예요. x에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할 때 어디에다가 어느 함수를 쓰느냐? X가 1보다 작거나 같은 곳에는 x가 1보다 작거나 같으면 2x 더하기 1을 쓸 거고, x가 1보다 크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를 쓰겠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2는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2x 더하기 1에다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이고요. f2는 여기 2가 1보다 크니까 집어넣으면 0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마이너스 3 더하기 0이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1233번이고요.
이런 표현 우리가 앞에서 많이 봤어요. 그죠? 함수 fx에 대해서, 아이고, 저기 뭐야, 공통수학 1에서도 많이 봤죠? 함수 fx에 대해서 f3x 더하기 1이 x제곱 더하기 k이고 f10이 16이래요. 자, f3x 더하기 1이 x제곱 더하기 k라 그랬는데 이런 표현 이제 나중에 보겠지만 합성함수예요. 합성함수. Fx의 요 x자리에다가 3x 더하기 1이라는 함수를 대입하는 합성함수가 되거든요. 근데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우리는 지금 f10을 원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에서 f10이 되려면 f에다 10을 넣으려면 x에다가 얼마를 넣어야 되나 생각하면 돼요. f3 곱하기 3 더하기 1 하면 10이 되죠. X에다 3을 넣으면 되니까 x에다 3을 넣으면 되니까 여기도 3의 제곱 더하기 k 이렇게 쓰면 돼요. 이게 16이라고 했으니 9 더하기 k가 16이므로 k는 7이 되겠죠? 그럼 이제 그 다음에 fk를 구하라 그랬어요. fk는 f7인데 f7 그러면은 x에다 얼마를 넣으면 7이 되느냐? 3 곱하기 2 더하기 1 하면 7이 되겠죠? x에다 2를 넣으면 되니까 2의 제곱 더하기 k 이렇게 되므로 4 더하기 k인데 k가 7이었죠? 그러면 11 하고 이렇게 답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정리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됐고요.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1237번이고요. 자, 여기서는 함수 fx가 조금 다르죠? Fx를 7의 x제곱의 1의 자릿수라 그랬으니까 이거 한번 해보죠. F1 자연수 전체에서 정의됐다 그랬으니까 x에다 1부터 넣어보면 돼요. 얘는 7의 1제곱이고 얘는 7이겠죠? 그 다음에 f2는 7의 제곱이고 얘는 49잖아요. 근데 이 49를 다 하는 게 아니라 뭐만 갖고 온다? 1의 자릿수만 갖고 오니까 9가 되겠죠. F2는 9예요. 그럼 F3은 7의 세제곱에 1의 자릿수니까 이거 343인가요?
맞죠? 그러면 얘는 이거의 1의 자리니까 3만 갖고 오면 되겠죠. 그럼 F4는 7의 4제곱인데 그 중에 1의 자리만 갖고 오면 되잖아요. 이거 계산해도 상관은 없는데 1의 자리만 필요하니까 여기에다가 7 곱하면 1 하고 앞에 어쩌고저쩌고 되겠죠? 그래서 답은 1 이렇게 되겠고요. F5는 7의 5제곱이고요. 여기 1의 자리에다가 7 곱하면 7이고 앞에 어떻게 숫자가 나오겠죠? 그럼 얘는 또 7이 되겠네요. 그럼 보세요. 1의 자리가 7, 9, 3, 1, 7, 9, 3, 1, 그 다음은 또 7, 9, 3, 1 이렇게 될 거예요. 왜냐면 여기 또 7 곱하면 7, 7에 49에서 9가 될 거니까. 이렇게 그러면 치역이 이렇게 4개라는 얘기죠. 7, 9, 3, 1 다 더하면 20 하고 답이 되네요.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요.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1244번이고요. 집합 x 마이너스 1과 0과 1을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 f랑 g에 대해서 f랑 g가 같은 것이 성립하지 않는 것을 찾으랬는데, 일반적으로 함수 두 개가 같으려면 식이 동일해야 되는 게 식이 동일해야 돼요. 근데 얘는 지금 이걸 물어보는 게 아니고요. 정해진 x값에 대해서, 그러니까 요때는 보통 이제 모든 x예요. 식이 동일해질, 그러니까 두 함수가 같을 때 식도 동일해야 된다는 모든 x값에 대해서 그렇다는 얘기고, 지금 이 문제는 x가 딱 3개만 있어요. 정해진 x 3개에 대해서 함수값이 같다. 그러니까 f-1하고 g-1이 같고 f0이랑 g0이 같고 f1과 g1이 같다. 요거 3개만 하라는 얘기예요. 요 3개가 같은지만 파악하라는 얘기고요. 이거 대입해 보면은 여러분 여기다 1 넣으면 얘는 6, 여기에다가 1을 넣으면 2 빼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3이죠. 거기다 3 곱하고 2분의 9 더하기 2분의 3 하면 2분의 10이니까 6 나오죠? 6. 그 다음에 0 넣으면 3이고 0 넣으면 3이고 그 다음에 1 넣으면 6이고 1 넣으면 똑같죠? 그러니까 식은 복잡한데요. 그냥 이거는 숫자를 대입해보고 대입해서 이제 찾으면 돼요. 얘네들은 같고요. 얘도 절대값을 하나 제곱을 하나 마이너스 1하고 1이 똑같으니까 얘도 요 조건에 성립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3번은 자, x가 마이너스 1이면 1 더하기 1, 2, 1이죠? x 마이너스 1이면 1인데 여기 보세요. 아, 아니다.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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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니까 0이죠. 0이면 0이고. 아, 순간 순간 선생님이 잠깐 헷갈렸어요. X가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니까 0이고 0 더하기 0도 0이고 1 더하기 1은 1이 되니까 이것도 맞네요. 자, 그 다음 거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2고 0 넣으면 마이너스 1이고 1 넣으면 마이너스 2고 근데 얘는 1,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2고 0 넣으면 마이너스 1인데 1 넣으면 0이죠. 즉 4번은 요 끝에 게 다르니까 틀렸네요. X가 1일 때가 다르죠. 그 다음에 5번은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3이고 그 다음에 0 넣으면 마이너스 2고 1 넣으면 마이너스 1인데 그냥 이거 자체가 x 빼기 2로 약분이 되죠. 단 x가 마이너스 2가 아닐 때만인데 우리는 x가 마이너스 1부터니까 요 조건은 만족하죠. 그러니까 이 두 개 함수도 결과값이 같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답이 나왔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특정한 x에 대해서만 성립해라 이런 문제 많이 나올 수 있어요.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1250번이고요. 자, 요 의미를 여러분이 잘 봐야 되는데 서로 다른 x에 대해서 함수값이 같으면 만약에 그러니까 서로 다른 x라고 하면 좀 그런가? 그러니까 어떤 임의의 두 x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같으면 그때 그 x도 같아야 된다라는 조건이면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1대1 대응이라고 불러요. 함수값이 같은 조건에서 그러니까 함수 f에다가 임의로 두 개의 숫자를 넣었을 때 그때 나오는 결과값이 같을 때 같다면 함수값이 같다면 그때 넣은 x도 같다 라는 조건이면 이건 1대1 대응이고요. 이거랑 똑같은 게 또 뭐가 있냐면 x1과 x2가 다르면 fx1과 fx2도 다르다. 요것도 똑같은 1대1 대응의 정의, 조건이에요.
우리 이거 많이 봤죠? 이거? 대우관계예요. X랑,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x에 x를 넣었을 때 그때 함수값이 계속 다르다. 그러니까 서로 다른 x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계속 다 다르다는 얘기는 어떤 두 개의 x도, 어떤 서로 다른 두 개의 x도 하나의 함수값을 가지지 않는다라는 얘기니까 x 하나에 y도 하나만 대응이 된다라는 거죠. Y도 x 하나로만 대응이 된다는 얘기예요. 요 조건은 이제 1대1 대응이라는 얘기고요. 그럼 1대1 대응만 찾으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는 1대1 대응 1차 함수 있고요. 요 절대값 x는 이렇게 V자로 꺾어지니까 틀리죠? 그 다음에 요 x세제곱도 그래프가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그래프로서 1대1 대응이 되니까 답은 3번 이렇게 됩니다. 요 두 개 조건, 1대1 대응이라는 요 두 개 조건 여러분 잘 머릿속에 넣어놓고 있으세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1대1 대응이래요. 자, 1대1 대응이라는 얘기는 함수가 이렇게 꺾이거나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실수 전체에서 실수 전체로의 함수라 그랬으니까 요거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X가 0일 때 기준으로, x 0일 때 기준으로 0보다 작은 범위는 0, 0,2를 지나면서 기울기 음수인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되겠네요. 그러면 요 녀석 요거 위에 x가 0보다 클 때 그래프가 이렇게 꺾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꺾여도 이렇게 음수 쪽으로 이렇게 꺾여야 돼요. 이렇게 이제 평행하게 가도 당연히 안 되고, 평행하게 가도 안 되고, 이렇게 위로 꺾여도 안 되고, 기울기 음수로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그래야 1대1 대응이죠. 그러면 a제곱 빼기 1이 0보다 작아야지만 되죠. 그럼 a의 범위는 a제곱 빼기 1이 0보다 작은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 이렇게 되니까 답은 4번 이렇게 되겠죠. 자, 오늘 이제 함수 첫 번째 시간이었고요. 선생님이 준비한 문제는 일단은 여기까지예요. 자, 여러분 복습 철저히 잘 하시고요. 질문 있으면 언제든 질문하세요. 복습 진짜로 철저히 잘 하셔야 됩니다. 다른 문제 당연히 잘 풀어보시고요. 질문 있으면 남겨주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